네. 자, 오늘이 수능이죠, 수능. 자, 수능인데 다들 1년 동안 고생하셨는데, 우리 수능 가족 친지 여러분, 저 자식들이나 일가 친척들 무탈하게들 오늘 수능들 잘 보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엘리베이터를, 저 엘박사 방장입니다. 이기수입니다. 가장 기본적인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저희 같은 엔지니어들은, 엘리베이터 엔지니어들은 엘리베이터에서 일하는 이 공간이 가장 저희의 직업군이고 여기로 밥 먹고 살지만은 이 안에서가 이 굴뚝 같은 이 승강로 안에서 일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 편안하고 제일 안전한 곳입니다. 하지만은 밖에서 보시는 분들이나 일반인들께서는 저희들은 그런 걸 잊고 살지만은 우리 일반인들은 저희가 이 밖에서 점검하다가 바리케이트 치고 외부에서 이렇게 이 홀도어를 한번 여는 것만 봐도 아마 많이 꿈쩍꿈쩍 놀라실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역지사지고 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자식이나 우리 가족이나 우리 저게 무슨 형제 자매들이든 누구든 승강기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 유튜브도 같이 보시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은 엘리베이터를 타시면은 이래 보시면은 요런 건 이제 회사 버튼이 다 모델들이 다 틀리니까 옆에 보면 이용자 수칙이라는 것도 있고, 그죠? 예, 보면 기대지 마시오 이런 안전 스티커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손대지 손끼임 이라는 것도 이렇게, 예, 이건 한길 승강기에서 이렇게 붙여놓은 게 잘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쓰시다가 딱 올라가다가 승강기가 갑자기 멈춰버렸어요. 그죠? 멈췄어. 그러면은 쿵 하고 쓸 거 아닙니까? 퍽 소리가 날 수도 있고, 안에서는 작은 소리도 날 수 있으니까 어차피 기계란 거는 고장이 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정전이 될 수도 있고 기계적 결함도 있을 수 있고. 자, 그랬을 때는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요 인터폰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인터폰을 아무 행동하지 마시고 전화기를 가지고 오셨으면은 핸드폰을 이용하셔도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승강기 비상연락망이라고 있죠. 238-5991이라든가 하면 이 보수업체가 전화가 받겠죠. 그러니까 일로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요거를 눌러서도 인터폰을 누르면은 어디 관리소나, 관리소가 이런 개인 건물 같은 건 관리소가 아저씨가 있던 누가 항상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게 되면은 또 2차로 해가지고 연결된 전화번호로 연결이 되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혹시 또 연결도 통화 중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돼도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휴대폰을 가지고 계신 분은 휴대폰에서 112 전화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119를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119를 만약에 연결하셨을 때는 위치를 잘 모르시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요게 보면 필증이 있어요. 여러분 보면 승강기 검사 필증이 아무 엘리베이터하고 다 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요런 데 이렇게 보시면은 소재지가 소재지 수원시 권선구 세지로 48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요런 거를 소방서 신고를 하시게 되면 119 받으신 분한테 위치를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그분들이 더 빨리 올 수가 있으니까, 그죠? 그 다음에 또 요령이 요게 보면 이게 승강기 번호란 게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승강기 번호란 게 우리 사람 다 우리 저희한테 부여지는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예요. 그러면 이 승강기가 가지고 있는 그 번호는 이게 주민등록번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요 번호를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2198307이라고 이 번호를 그쪽에다가 불려주셔도 다 연계가 돼가지고 소방서에서도 다 요것만 조회하면은 같이 다 어느 주소가 다 나오니까, 그러면 우리 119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보다 빨리 위치를 찾아서 안에 갇힌 분을 구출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 안에서 시간이 한 20분, 10분 된 시간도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안에 갇히신 분들은 전혀 안에 불도 있고 하니까 불이 꺼져도 불도 들어오고 이러니까 일단은 좀 두렵고 공포스럽겠지만은 요거를 그 위치 같은 거를 저 안에 가만히 계시면 안에 계시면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. 여기 질식한 폐쇄된 공간이라서 좀 좁긴 해도 숨쉬기에 전혀 그런 것도 없고 공기도 잘 통하니까 그렇게 하셔서 조금 기다리시면은 가까이 먼저 소방서에서 올 수도 있고, 아니면 가까운 데 있으면은 보수업체가 만약 근처에 있으면은 보수업체에서 방문을 해서 구출할 수 있으니까 어디든 신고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가까운 데 하시고, 또 보수업체하고 또 저 승강 119나 이런 데도 다 서로 같이 서로 이런 거는 공유가 다 돼서 연동이 돼서 다 전화를 주고 받고 하니까 안에 같이 이용객들은 같이더라도 혹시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 비상통화장치 버튼을 눌러보시고, 휴대폰이 안 가지고 계신 분은 꼭 비통을 요구 장치를 꾹 눌러서 통화가 되면은 안에 요 승강기 번호 아이디 요거를 여섯 자, 저 하나 둘 일곱 자리죠. 요걸 불러주시면은 어딘지 이런 개인 건물들은 주소가 다 찾기 쉬우니까 그걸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꼭 그렇게 해주시고, 뭐 휴대폰이 있으신 분은 전화를 바로 연결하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겠죠. 그죠? 근데 아내가 또 승강기 안에가 이렇게 폐쇄된 데에서 단락기 같은 건물은 핸드폰 통화권이 지금부터 안 되죠. 이렇게 이탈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. 통화권이 안 되는 곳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전화기가 갑자기 더 안 되면 더 당황스럽죠. 그럴 땐 요거 꼭 비통 버튼을 꼭 누르면은 이게 연락이 됩니다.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다 안 된다. 그러면은 뭐 이렇게 두드리셔야죠. 그죠? 두드려가지고 바깥에 사람 인기척 소리가 나면은, 자, 여기 승강기가 멈췄습니다라고 이렇게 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아무튼 뭐 이게 혹시라도 갇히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좀 보시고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일하다가 엘리베이터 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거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날씨 추워지는데 모두들 건강관리 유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